음, 자요, 갑니다. 아, 짐을 싣고.
네, 여기 쓰세요. 와, 네, 안녕하세요. 오, 파란색토이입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볼 플레이 모빌인데 벌써 하나 뜯어졌고요. 지금 배달이 왔네요.
어, 배달이 갑니다.
네, 배달이 왔어요.
아, 와, 이 차 멋있다.
그 차를 탄다고요, 지금.
어,
다 컸는데.
어, 어,
어, 조심하세요.
단체 트럭이 진짜 갖다 줬죠?
네, 자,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파파, 어, 이건 뭐야?
그거요? 잠깐만요. 나도, 나도 모르는 게 많아서요. 지금 맞추는 중입니다. 음. 자, 이렇게 하면.
아, 이거, 이거 여기 꺼내는구나.
네, 잠시만요. 음, 여기 어깨도 끼워주고.
단체 트럭이 진짜 갖다 줬죠?
와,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열,
복면도 씌워주고요. 어, 이거 되게 안 씌워지네. 복면이, 복면아 씌워줘라! <laughs> 이상해?
머리에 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뭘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닌 것 같습니다. 넣어야 되나?
넣어야 되는 거 같아.
설명 잠깐 볼까요? 아, 넣지 말래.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냥 바로 씌우면 된대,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씌워볼까요? 아, 됐다. 딱 소리가 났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보자.
변신했어.
변신해 또? 잘해 또.
너도, 어? 땅! 너무 싫어.
악당 로봇이냐?
레이더 키를 더 만들 푸요동을 푸요를 만든 시간 타다 왔다.
어깨 껴줘라. 야, 이게 어깨가 상당히 안 껴지네요. 음, 이렇게인가? 야, 아들 같이, 같이 껴야지.
이거
잠깐만, 지금 아빠가 지금 어깨를 끼고 있는데 어깨가 한 번씩 안 껴지고 있어, 지금. 당황스럽네요, 상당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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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로 찌지 마, 칼로 찌지 마.
아니, 뭐 이렇게 어렵나? 아.
다 똑같잖아, 그림이.
그래? 일단은 어깨는 나중에 끼우기로 하겠습니다. 어깨가 너무 지금 안 껴져서, 자, 일단 칼을 끼워주고요. 쌍칼이네요.
상칼 샤워?
자, 그리고 단검을 주세요.
여기.
자, 단검을 들으면 따란, 이렇게 도적이 완성됐는데, 원래는 이런 모습인데, 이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몸이 없어서.
어깨가 안 꼈습니다. 어깨가. 일단은 자, 자, 잠시 주세요. 제 여기에다 완성을 시키고요.
다른 거.
네, 잠시만. 다른, 다른 거 만들어 볼게. 잠깐만. 자, 다른 거 주세요.
여기요.
그거 말고요. 이거 주세요. 네. 네, 다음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안 그런,
뚝뚝뚝뚝뚝뚝뚝. 자, 아까 우리 오마니 말로는 만져보니까 다 똑같았다고 했습니다. 진짜 똑같을지 볼까요? 와르르르르르. 오, 다른 거네.
뭐지?
이번엔 야구선수가 나왔네요. 야구선수입니다. 야구선수.
야구방망이도 있다.
그러게요. 자, 다행이네요. 같은 게 안 나와서. 그렇죠?
와!
아야! 야, 야구방망이를 안 받으면 어떡해!
진짜 야구방망이 갖고 올게.
야구방망이 진짜 야구방망이 왜 갖고 와, 여기.
이게, 나, 어, 다이어트 축구선수!
축구선수.
이번이다, 이번. 엄마! 엄마! 다 똑같은지 알았어?
아니, 네 개가, 네 개 중, 네, 하나만 다르고 네 개가 똑같았던 것 같아.
뭐라고? 지금 긴급속보에 의하면 네 개 중에 둘만 다르고 나머지 똑같답니다.
뭐야고?
그나저나 이거 모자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아, 이걸 씌우고 그러네요. 씌우고 그 위에 헬멧을, 야, 헬멧 쓰고, 그치. 자, 여기 보시면 글러브를 끼고, 자, 주세요.
뭐야? 이건 뭐야?
방망이 주세요. 이거 글러브. 방망이 주세요, 방망이.
그래.
자, 방망이 끼면은, 와, 야구선수 완성!
와, 멋있다!
야구선수도 여기다 세워줘, 일단. 아니, 이쪽에다, 이쪽에다.
나 이번에 소리가 달려!
네, 이번엔 이걸 뜯어볼까요? 소리가 달라? 어떻게 알아, 소리가 다른지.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어? 자, 한번 뜯어볼까요? 뭐가 나올지.
네.
딴따라단딴딴 딴따란 따라다라단.
<laughs>
한번 뜯어볼까요? 뭐가 나왔을까? 와, 이거는 준기가 좋아하는 이거 뭐야?
피자.
와, 그렇지. 어, 피자 나왔습니다. 피자.
좋겠다.
오잉? 야, 근데 왜 이게 두 개 들어있냐? 이거 <laughs> 이거 느낌이 좀 불안한데요? 이게 두 개 들어있지?
엄마, 다, 어, 어, 남은 부품인가 봐.
남은, 남은 부품일 수가 없어, 이건. 이거는 이걸 팔다리를 구성하는 핵심인데 허리까지 구성하는 거의 코어 아이템인데 이게 어떻게 두 개가 나오냐, 이게.
엄마! 마지막 아니었어. 이거였어.
어, 그거였어.
이거 나왔어.
축하해.
자,
지도야, 나왔다. 아, 피자 멋있다.
음, 잠깐만요. 어, 이렇게 씌우니까 약간 좀 테러리스트 같네요. 약간 어, 터번, 터번이 아니고, 예. 요리빵을 씌워주고, 자, 피자 어디 있어요? 자, 피자를 대박. 와, 아이고, 피자 없었다. 다시 한번 피자를, 피자가 왜 이렇게 얇아? 됐지. 야, 자, 이렇게 하면 피자 아저씨 완성.
와, 멋있다.
이거 왜 두 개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하나 남았어. 피자 씌웠어? 자, 다음 또 한번 열어볼까? 어딨어?
이번에,
네, 이번엔 이거입니다. 네.
어, 어,
네 번째. 자, 과연 뭐가 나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중기 뭐 나왔으면 좋겠어, 이제?
아, 아, 멋있겠다.
뭐 나오겠어? 일단 원하는 건 하나씩 나왔어? 자, 이번에 볼까요? 뭘까요? 우와, 이거는 뭘까요? 우와, 방패만 봐도 알겠습니다. 아, 방패만 봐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와, 이거는 중세기사입니다.
어! 뭐, 이거다. 이거 있다, 이게.
두 개 있어?
이거 나왔다, 위나.
음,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엄마!
아,
이거 나왔어요, 이거.
뭐 나왔어? 오, 멋있는 거 나왔네.
축하, 축하해.
아, 축하해.
음,
와, 내가 원하는 거 나왔다, 자꾸만.
보니까 네가 자꾸만 원하는 게 나와?
네.
다행이다, 그러면 정말. 자, 팔을 끼워주고요. 오! 이게 상당히 단순한 것 같은데
와, 이게 제일 멋, 이것도 멋있고, 이것도 멋있고,
단순하죠. 우와, 이 그러게. 우와, 안 돼! 아!
플레이 모빌이야?
어, 플레이 모빌.
이것도 멋있고, 맛있다, 다. 다 멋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첫 번째는 뭐지?
팔을 낄 수가 없어, 이러면. 아!
어, 어, 빠졌어, 머리가.
어. 이게 아빠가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생각보다 어렵다, 이게.
오, 됐어. 딱 소리가 난 거 보니까 완벽하게 꺼졌죠. 네, 다음은 어깨 갑옷을 씌워, 어잉? 어깨를 <laughs> 잠시 다시 분리! 어깨를 씌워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띄워주고, 네, 잠시만요. 네, 모자를 먼저 쓰기 전에 이걸 먼저 써야 된대. 이걸 쓰고, 우와, 드래곤, 우와.
이거는,
잠깐만. 보자.
어, 어, 어.
음, 보자. 이거 어떻게 이제 끼워야 되나. 자, 일단 도끼를 두 개 들자. 줘봐, 두 개. 자, 양쪽에 도끼를 들고요. 자, 그렇게 하고, 음, 이게 뭔가, 이게 뭔가 걸어, 이게 두 개가 뭔가 걸어주는 용도인데, 현재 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저는 처음 쓰는 거라서. 그래서 일단 여기다 걸어주면은 도끼가, 예.
이거는 처음에, 이건 뭐, 이건 다시 만들었다.
그렇지. 자, 나중에 이렇게 껴놓으면은
네.
도끼가 걸, 도끼 걸 때 쓰는 것 같아요. 보니까 도끼 걸 때 쓰고 단검 넣고. 이거는 한 손에 이걸 들까요? 그러면 자, 도끼를 여기다 꽂아주고 한 손에, 와, 와. 자, 준기야, 여기다 세워줘야지. 여기다 세워줘야지.
엄마?
아니야, 원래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 세워줘.
뭐야, 나.
<laughs>
엄마!
자, 그럼 마지막 걸 한번 뜯어볼까요?
저요.
<laughs>
거기서 이렇게 방패를 들고 있어.
지금 배터리가 없다고 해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자, 얼른 여기다 놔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거 한번 볼까요? 과연 다섯 개 다 틀린 게 나올까요? 과연? 과연, 과연? 와! 네. 다행히 다섯 개가 전부 다 틀립니다. 결국 엄마는 뻥이었습니다. 엄마의 말을. 네 개가 똑같다고 했는데 뭘 보고 그러셨는지 알 수가 없네요.
뭐야, 이건? 어, 총이다. 탕!
탕!
뻥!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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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이, 어, 이거 만들고 놀까, 이걸로?
음, 알았어, 그렇지. 오늘 이걸로 노는 거예요, 오늘은. 이걸로 노는 편은 다음번에 보여드릴게요. 알았죠?
네.
와우, 이분은 외계인이어서 머리가 되게 작네요.
엄마, 아빠, 오늘은 이거 안 하고 그냥 놀자.
네? 아, 그래도 돼. 아.
그냥 놀 거야, 아빠.
아, 알았어. 우와. 자, 총밖에 없었나?
왕.
와, 자, 완성. 자, 이 친구 총을 껴보니까 이제 알겠네요. 이거를. 에, 아닌데? 아까 했었는데? 에. 이렇지, 맞아. 이렇게.
이거는?
네, 이렇게 껴주면. 이거는, 이거는 미스테리네요. 이 부분은 다음번에 찾아볼게요. 자, 이제 준기야, 이제 안녕 인사해.
안녕!
안녕!
와!
파란색토이, 안녕!
안녕!
얼마나 안녕?
많이 안녕.
알았어, 많이 안녕.